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바로 그때 어떤 사람들이 와서 빌라도가 갈릴레아 사람들을 죽여 그들이 바치려던 제물을 피로 물들게 한 일을 예수님께 알렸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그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러한 변을 당하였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레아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처럼 멸망할 것이다. 또 실로암에 있던 탑이 무너지면서 깔려 죽은 그 18사람, 너희는 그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큰 잘못을 하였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심어 놓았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그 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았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포도 재배인에게 일렀다. 보게, 내가 3년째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네. 그러니 이것을 잘라버리게. 땅만 버릴 이유가 없지 않은가. 그러자 포도 재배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주인님, 이 나무를 올해만 그냥 두시지요. 그동안에 제가 그 둘레를 파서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열매를 맺겠지요. 그러지 않으면 잘라버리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읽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캔사스주인가? 세이어 신부님, 저번에 강론 때 얘기했지만 세이어 신부님이 생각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이어 신부님은 바로 이 복음을 듣고 봉독을 하고 나서 자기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었거든요. 안 들은 사람을 위해서 또 너무 중요하니까.
세이어 신부님이 미국인인데 사제서품을 받고 10년 차 때 교통사고를 당해서 심하게 다쳐가지고 이미 의학적으로 식물인간 상태, C2 골절, 목이 꺾여가지고 하여튼 신부님은 그때 죽었었대요. 근데 의학적으로는 식물인간 상태로 빠져서 바로 이렇게 처리 안 했는데 그러나 얼마에서 기적적으로 이제 깨어났고 정상적으로 몇 개월 후에 정상적으로 본당에 사목을 하게 됐는데, 문제는 자기가 의식불명 상태가 였고 죽었었고, 죽음 즉시 사람은 하느님 심판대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만나죠. 최후의 심판, 우리가 이제 사심판이라고 하죠. 최후의 심판이 아니라 사심판을 받죠. 공심판이 있고 사심판이 있어요. 심판에는. 사심판은 우리가 죽었을 때 받는 하느님 대전에 받는 심판이 사심판이고, 공심판은 재림 때 이제 완전히 이제 그때 공표되는 게 이제 공심판이고, 내 사람 누구나 죽으면 사심판을 받는데, 세이어 신부님이 이제 죽어서 이제 하느님 대전에 갔죠. 모든 게 환하게 보인답니다. 내가 살아서 지은 모든 것들이 지금이야 핑계거리가 뭐 많지만 그때는 빛 앞에 있는 인간은 핑계를 댈 수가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재판장처럼 조서가 너는 이런 이런 죄를 지었다 지었다 이게 다 드러납니다. 그러면 핑계를 맞습니다. 맞습니다. 인간은 이 이야기밖에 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신부님이 지옥의 판결을 받았어요. 지옥으로 떨어질 때 그냥 다른 얘기 할 수가 없대요. 마땅하고 옳습니다. 이 말밖에 할 수가 없대요. 인간은. 너무나 명백하대요. 그래서 지옥에 떨어지는 순간, 이 내용은 미국의 EWTN에서 마리 안젤라 수녀님하고 이 신부님이, 세이어 신부님이 인터뷰하는 내용이에요. 했던 그 방송이 됐던 내용이에요. 마땅하고 옳습니다. 지옥에 떨어지려는 순간 성모님이 개입하십니다. 저 사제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지 않겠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십니다. 어머니에게, 어머니, 저 사람은 사제생활 10년 동안 나를 위해 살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았습니다. 성모님께서 나를 봐서라도 한 번만 더 기회를 줬으면 좋겠다 하니까, 그러면 어머니, 저 사제를 어머니께 맡깁니다 하고 이제 지옥에 안 떨어지고 다시 목숨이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근데 신부님은 기억을 못했어요. 자기가 죽었었었고 그런 심판을 받았던 걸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그냥 의식불명 상태로만 알았었고 그냥 몸이 회복돼서 사목을 하는데, 방금 오늘 복음을 주인님, 이 나무를 올해만 그냥 두시지요. 그동안에 제가 그 둘레를 파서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열매를 맺겠지요. 그러지 않으면 잘라버리십시오. 이 복음을 봉독을 하는 순간 순식간에 이게 떠오른 거예요. 강론 미사 때. 그리고 자기가 교통사고 이후에 일어났던 일들이 환하게 그냥 얼마나 놀랐겠어요, 신부님이. 그리고 이제 완전히 삶을 고치기 시작하면서 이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쇄신 피정을 이제 강의를 하고 미국 전역을 하러 다녔는데, 제가 기억나는 부분은 복음은 그냥 그대로다. 우리는 복음을 각색을 좀 하거든요. 본능적으로. 아, 너무 힘들어. 이렇게 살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이제 좀 나름 설마 설마 하면서 그냥 각색을 좀 해버리거든요. 그런데 세이어 신부님은 그대로다. 복음은 진짜 그대로다. 다 맞는 말이고 진리고 진실한 것이다. 성서의 말씀은. 그걸 아주 강하게, 저도 그게 가슴에 와닿았고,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신부님에게 하신 말씀, 저 사제는 나를 위해 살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았다고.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를 사람들이 우리를 부를 때 천주교 신자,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뭐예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즉, 우리는 세례성사를 통해서 이미 죽었습니다. 그리고 새로 태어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인. 예수님의 이름으로 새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내 목숨은 이미 이제 예수님 것입니다. 세례성사가 이 소유권 이전이에요. 세례성사가 내 소유권, 내 모든 권리가 하느님한테 이전되는 시기예요. 세례 시기. 내 모든 권리와 내 소유권이 완전히 이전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것, 예수님의 것이 되는 게 세례성사입니다. 주님, 저는 당신 것입니다. 이게 리얼, 진실한 고백입니다. 저는 당신 것입니다. 내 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이제 머리카락도 내 것이 아니고, 눈도 내 것이 아니고, 손도 내 것이 아니고, 입도 내 것이 아니고, 발도 내 것이 아니고, 소유권 이전이 확실하게 됐습니다. 세례성사를 통해서. 세이어 신부님도 하느님을 위해서 사제가 됐죠. 그런데 예수님이 정말 뼈아픈 소리 합니다. 저 사제는 사제생활 10년 동안 나를 위해 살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았다고. 유명한 소설이 있죠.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나. 예. 우리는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립니까? 내 인생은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아닙니다. 그건 정답이 아닙니다. 가슴 아프게도 이 시대에 사라져버린 단어가 있습니다. 지옥, 마귀, 죄, 회개. 이 단어가 사라진 대신 어떤 단어가 주류를 이룹니까? 힐링, 웰빙, 위로.
이런 단어가 지배했습니다. 나를 위로하고 나를 힐링시키고 나, 나, 나. 그래서 상담도 내가 기분이 나빴고 내가 어쨌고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별로 잘 몰라요. 내가 기분 나빴고 내가 이랬고 내가 이랬고 내가 이랬고 나에 대한 감정 표현은 너무너무 잘해요. 내가 이렇게 기분 나빴고 내가 이랬어, 내가 이랬어, 나, 나, 나. 예수님께 드린 상처나 예수님께 대한 마음은 그건 당신 마음이고, 그래서 웰빙, 힐링, 위로, 편안함, 편리함, 돈, 안락, 노후 이런 것들이 삶을 지배하니까 희생, 죄 이런 단어는 이제 약해져 버렸죠. 그래서 이제 하느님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을 살면서도 그냥 말은 너무 잘해서 마치 하느님을 위한 삶인 것처럼 각색은 엄청나게 잘하죠. 하늘나라 열쇠는 회개입니다. 삶을 바꾸지 않으면 정신만 바꾸려고 하는 게 영지주의라고 그랬죠. 삶과 우리 행실까지 바꾸는 거 진정한 그리스도교고, 회개가 하늘나라의 열쇠입니다. 그 누구도, 교황님도 추기경님도 주교님도 신부님도 수녀님도 수사님도 사목회장님도 내조단장님도 반장님도 여러분도 천국에 들어가려면 삶을 바꿔야 됩니다. 회개를 해야 됩니다. 회개는 희라말로 그리스말로 메타노이아, 유턴, 유턴이. 세속적인 삶의 방식에서 유턴, 턴 해야 돼. 턴. 하느님의 삶의 방식으로. 하느님의 삶의 방식이면 성서의 가르침, 각색하지 말고 합리화하지 말고. 그래서 오늘 구체적으로 사도 바오로가 하도 각색을 많이 한 사람들을 위해서 미리 각색을 못하게 구체적으로 말을 합니다. 육, 쾌락적인 삶을 포기해라. 육을 포기해라 라고 구체적으로. 무릇 육을 따르는 자들은 육에 속한 것을 생각하고, 그러니까 오늘은 어디 가서 술 마실까? 육체 쾌락. 저희가 지금 오늘 저녁에 정말 중요한 토요 특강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청소년들을 위한 성교육, 생명교육입니다. 좋은 자료들이 있어서 지금 오늘 저녁에 이제 하는데 저도 기대가 됩니다. 기도도 하고 많이 여러분 자녀 함께 보셔도 좋습니다. 이것은 초등학교 하고도 괜찮습니다. 중고등학생도 괜찮고 초등학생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생명과 성교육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 가족을 위해서 반드시 들어야 될 내용입니다. 가톨릭 교회의 생명 성교육입니다. 근데 이 포르노가 너무 어렸을 때부터 너무 당연하게 본능이라는 이름으로 너무 많이 퍼져 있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나중에 다룰 거예요. 이게 이제 어떤 해를 끼치는지, 실제적으로 어떤 가족이 어떤 붕괴를 가지고 어떤 이 사람의 심리를 어떻게 죄에 이렇게 묶이게 만드는 것이 대한 것도 이제 다룰 것인데, 오늘 사도 바오로께서 무릇 육을 따르는 자들은 육에 속한 것을 생각하고, 영과 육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육이 더럽혀지면 영도 더럽혀진다는 거죠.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서로. 영과 육은 아주 아주 깊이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무릇 육을 따르는 자들은 육에 속한 것을 생각하고 성령을 따르는 이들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의 관심사는 죽음이고, 그러니까 우울증이 많습니다. 그리고 자살 충동도 많이 느끼고, 육을 따르는 사람, 육의 관심사는 죽음이기 때문에 결국은 육체에 탐닉한 사람의 끝은 자살이 되게 많습니다. 자살이 많습니다. 우울증 많고 통계도 나오죠. 그러니까 이미 사도 바오로께서 이미 당연한 거다, 이거는 미리 선언한 거예요. 성서에 나와 있는 거잖아요. 육의 관심사는 죽음이고 성령의 관심사는 생명과 평화입니다. 육의 관심사는 하느님을 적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육에 탐닉한 사람이 하느님을 섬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부터 삼구, 영혼의 세 가지 원소, 세속, 육신, 욕망 그랬단 말이에요. 여기서 육체라는 것은 육을 막 학대해라 그 뜻이 아니라 죄로 끄는 사욕 판정의 그 상태를 말하는 그 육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몸을 가꾸고 하는 그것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죄로 기우는 경향의 육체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의 관심사는 하느님을 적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그것은 하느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동성애가 절대로 하느님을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십계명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육의 동성애뿐만 아니라 동성애는 가장 치명적인 해를 가져오는 것이고, 이것뿐만 아니라 육의 탐닉한, 육의 쾌락에 탐닉한 사람은 하느님 법에 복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복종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마는 우리 인간이 하느님과 멀어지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육에 관심을 갖게 만듭니다. 이게 악마의 최고로 하느님을 분노하게끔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육. 그래서 육이 가장 끈질깁니다. 세속 육신 마귀 중에서 가장 최종적으로 남는 건 육입니다. 육. 육 안에 있는 자들은 하느님 마음에 들 수 없습니다. 육 안에 있는 자들은 하느님 마음에 들 수가 없다고 선언합니다. 사도 바울께서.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싸워야 됩니다. 사욕 편정, 죄로 기우는 경향인 육체성에 대해서 끈질기게. 근데요, 제일 셉니다. 이 육의 유혹은 죽을 때까지도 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에 관련된 죄는 반복되기 쉽습니다. 성사를 봐도 이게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조언했죠. 여러 신부님한테 가지 말고 성덕이 있는 한 신부님께 집중적으로 보는 것이 일단 중요하고, 두 번째는 포기하지 않는 것. 육은 그만큼 끈질깁니다. 한번 넘어지면 정말 끈질기게 물어 달려듭니다. 그러니까 이 노력을 포기하면 안 되고, 이제 이게 육의 가장 함정이 뭐냐 그러면 포기해버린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이게 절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최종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포기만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끝까지 합리화하지 말고 이거는 괜찮아 하는 순간 끝난 것입니다. 괜찮아 하는 순간 끝난 것입니다. 죄는 죄입니다. 자의행위도 죄입니다. 괜찮아 하면 순간 그건 끝난 것이라니까요. 괜찮아 하는 순간 이미 그는 하느님의 법을 복종할 수 없게 만들어버립니다. 하느님을 섬길 수 없게 만들어버립니다. 우리 삶을. 그래서 다시 육안에 있는 자들은 하느님 마음에 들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사시기만 하면 여러분은 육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게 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을 모시고 있지 않으면 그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신부님, 저는 이미 육체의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이미 하느님 마음에 들 수 없는 삶을 너무 많이 살아버렸는데 어떻게 제 육안에 성령이 살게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내 안에 성령이 머물게 할 수 있겠습니까? 간단합니다, 여러분. 묵주기도와 고해성사입니다. 고해성사와 묵주기도입니다.
고해성사를 보는 순간 즉각적으로 마귀는 힘을 못 씁니다. 이미 은총 상태에 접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고해성사는 매일 누릴 수 있는 세례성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매일 누릴 수 있는 세례성사, 내 영혼의 목욕탕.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봐야 돼요. 그냥 솔직하게, 겸손하게, 그냥 웰빙이 아니라 나 너무 기분 나빴어요, 이 사람 때문에. 이렇게 나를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법정이에요, 법정. 내 죄를 뉘우치는 것이에요. 그냥 와서 그냥 앉아가지고 거만하게 나 그 사람 때문에 너무 기분 나빴어요, 신부님. 나 그 사람 때문에 죽겠어요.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고해성사는. 이렇게 백날, 고해성사를 이렇게 백날 봐서는 아무런 영적인 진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로 무릎 꿇는 그런 마음, 물론 무릎 아픈 사람은 앉아서 봐도 되지만 그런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하느님 앞에 겸손함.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 살게 한다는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 그래서 저희 CMBS에서 오후 3시에 또 저녁 8시 반에 하잖아요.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저도 도움 많이 받거든요. 여러분도 함께 하는 것도 은총도 느껴지게 되고, 그래서 정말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이렇게 내 의지를 수련하는 것입니다. 하기 싫어요. 사람은요, 육체라는 것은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어요. 이 육체성이라는 것은 편하게 해주면 편하게 해줄수록 더 편한 것을 요구합니다. 근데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잖아요. 근데 정말 괴롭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내 의지를 수련시키는 거, 내 육을 정화시키는 거예요. 정해놓고 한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 대불의 요청도 있어서 월요일, 화요일은 녹화 방송을 올려줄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월요일도 화요일도 오후 3시 저녁 기도 방송 나갑니다. 대신 생방송이 아닙니다. 월화는 했던 것을 녹화해주고 수요일부터는 무조건 다 생방송, 그렇게 표시할 겁니다. 이 시간표에 월요일 3시 저녁 묵주기도, 화요일 3시 저녁 8시 반 묵주기도 녹화했던 것으로. 하지만 똑같이 이렇게 그대로 생방송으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그게 기술적으로 가능해서 이렇게 정기적으로 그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굉장한 영혼의 도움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성령 안에 살게 하는 아주 결정적인 사건 중에 하나니까 꼭 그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저녁에 꼭 특강 생명교육, 성교육 여러분 자녀와 함께 들어주시고 설득하셔야 됩니다. 설득. 예.
그래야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자신을 살리는 거예요. 육에 빠져 있으면 영혼의 죽음이라니까 당연히 하느님 거절합니다. 왜 이 가톨릭 교회에서 젊은 사람이 없는가? 가장 큰 이유를 저는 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육에 빠져 있기 때문에 하느님을 거절할 수밖에 없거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교회에 없는 이유, 가톨릭 참 진리 없는 이유, 육에 매여 있기 때문에, 육에 매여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육에 매여 있지 않으면 인간은 하느님을 찾게 돼 있거든요. 하느님은 그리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거든요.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육에 빠져버리면 하느님을 거부하게 됩니다. 이래서 심각합니다. 육의 죄가. 이래서 동성애가 심각한 것이고, 육체의 죄가 심각한 것이고, 알코올릭이 심각한 것이고, 또한 게임 중독도 마찬가지예요. 게임 중독도 육의 죄거든요. 육을 쾌락을 추구하는 거거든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을 모시고 있지 않으면 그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면 몸은 비록 죄 때문에 죽은 것이 되지만 의로움 때문에 성령께서 여러분의 생명이 되어 주십니다. 구체적으로는 뭐예요? 성체성사 이제. 성체성사로 확실하게 이제 묵주기도와 고해성사로 은총 상태로 돼서 성체성사로 확실하게 예수님이 내 안에 살게 하는 가장 결정적인 것. 하지만 동성애 중에 성체를 모시면 그 독성죄만 더 늘어납니다. 아니면 이런 육계명을 어긴 상태에서, 명백하게 어긴 상태에서 성체를 모시지 않도록 하십시오. 의로움 때문에 성령께서 여러분의 생명이 되어 주십니다. 여기서 의로움이라는 것은 하느님의 법을 선택하는 것, 하느님의 진리에 온전히 복종하는 것, 하느님의 말씀에 온전히 내가 동의를 하는 것, 이러면 이제 의로움이 생기는 거죠. 내 식대로 각색하는 것 말고. 예수님을 죽은 이들 가운데서 일으키신 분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사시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살면 그리스도를 죽인 이들 가운데서 일으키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사시는 당신의 영을 통하여 여러분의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실 것입니다. 실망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이미 내가 육의 죄를 많이 지었다면 이 강론을 실망하지 말고 다시 죽을 몸도 살려주시는 하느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회개라는 것은요, 한 번 했다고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나 성사 보고 회개했어. 앞으로는 나는 하느님의 사람이야. 그렇게 안심하는 순간 다시 넘어집니다.
죽을 때까지 우리는 투쟁하는 것입니다. 산 넘어 산이고 산 넘어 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희망이 있는 것은 고해성사가 있고 매일 미사가 있고 기도가 있고 하느님의 확실한 사랑의 요청이 우리에게 확신을 주는 당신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희망으로 삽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위대한 기도가 주어져도 또 하나 성녀 파우스티나를 통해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여러분들이 정말 큰 죄를 지었고 어떻게 성사를 볼 수도 없는 상태에서 불가능하다 할 때 마지막 제가 히든카드 주고 싶은 것은, 이거는 뭐 그냥 이거는 정상적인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급할 때는 그냥 하느님 자비 요단 기도, 그거는 뭐 즉각적인 것 같아요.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나를 봐달라고, 나를 받아주라고 할 때 성부 하느님은 예수님의 수난 때문에 그것을 보는 것 때문에 나를 거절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떠한 경우도 숨이 붙어있는 한 그 기도가 마지막까지 내 안에 있다면 하느님은 나를 절대로 거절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실망시키려고 이 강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용기를 주기 위해서, 희망을 주기 위해서, 또 우리가 같이 또 열심히 다 출발하기 위해서 강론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특별히 매스미디어 발달로 육의 죄를 짓도록 이끄는 역대급으로 인류 역사상 지금처럼 육의 유혹이 센 적이 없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허약한 우리, 질그릇 같은 우리는 얼마나 쉽게 유혹에 넘어지고 또 빠고 강한 유혹을 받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약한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실망하지 말고, 너무 실망하지 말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일어섬으로써 가장 겸손하게 가장 위대한 하느님의 은총을 누릴 것입니다. 죄가 많은 곳에 은총도 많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시 출발합시다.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
오늘 토요특강 8시 30분입니다. 많이 홍보해 주시고 또 기도로 봉헌해 주십시오. 또 은총이 큰 곳에 방해도 많고, 그래서 정말 생명과 성 가톨릭 교회의 가르침에 따른 생명과 성교육이거든요. 어른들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녀들한테 어떻게 이 아이들에게 말해야 되는지에 대한 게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마 굉장히 큰 중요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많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미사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